우리나라의 애완곤충을 키우는 인구는 20만 명 이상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. 벌써 많은 사람들이 곤충을 키우고 있는 건데요. 반면 여전히 곤충에 대한 인식은 낮은 수준이기도 합니다. 오는 여름방학, 아이들과 곤충 체험 전시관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그 현장에 신승훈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곤충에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. 좁은 케이지가 아닌 넓은 자리에 자유롭게 곤충들이 움직입니다. 관람객들은 직접 곤충을 만져보고 손 위에 올려보기도 합니다.
오, 키우고 싶어요. Beard dragon이랑 막 사슴, 막 장수풍뎅이, 사슴벌레 막 그런 거 키웠어.
눈에 익은 곤충관을 지나면 뱀과 도마뱀, 거북이가 관람객들을 반깁니다. 해설사들은 직접 사람들에게 파충류를 만져볼 수 있도록 하고 두려움을 없앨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. 어른보다 아이들이 더 쉽게 다가가고 스스럼 없이 익숙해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부모들이 적극적인 자세로 체험할 때 아이들의 동참이 늘어납니다.
취미는 별로 없는데요. <laughs> 어릴 때는 관심이 많았었겠죠. 지금은 이제 커서 나이가 먹어서는 이제 관심은 별로 없는데 <laughs> 우리 아이가 관심이 많으니까 호기심도 많고 더 다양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
국내외 곤충과 파충류를 포함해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특히 개인이 직접 키우고 있는 희귀 곤충과 동물을 비롯해 국내에서 보기 힘든 파충류까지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
굉장히 순하고 사람하고 친밀감도 있고요. 그다음에 IQ도 되게 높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든지 집안에서 아이들과 애완곤충 또 반려동물처럼 같이 생활할 수 있는.
방학을 맞아 아이들에게 새로운 체험과 경험을 통해 곤충과 파충류에 대한 인식을 바꿀 체험전이 다음 달 26일까지 계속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TV 신승훈입니다.